여러분, 우리가 제일 큰 교만이 뭐냐면 내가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이에요. 내 힘으로 잘할 수 있다는 생각. 내 힘으로 앞으로 똑바로 갈 수 있어. 내 힘으로 잘 살 수 있어. 혹시 수영 잘하는 분 있어요? 아유, 아니 수영도 잘해. 너 못하는 게 뭐니? 음, 수영을 하면 음, 앞으로 똑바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가는데, 저는 수영을 잘 못해서 몰라요. 나는 물에만 들어가면 그냥 빠지기 때문에 수영을 잘 못하는데, 수영을 잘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앞으로 똑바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가만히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니래요. 절대로 앞으로 똑바로 못 간대요. 비뚤어진다는 거지. 분명히 나는 앞으로를 향해서 간다고 하지만, 걸어간다고 하지만, 헤엄쳐 간다고 하지만 갈수록 비뚤어져 가는 거예요. 그러면 똑바로 가는 방법은 뭐겠어요? 기준을 정하는 거예요. 목표물을 딱 정하고, 수영을 할 때는 어떤 선을 딱 기준을 막 잡고, 그렇게 가야 똑바로 갈 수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똑바로 잘 살고 싶어 하는데 그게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에는 다 기준이 있어요. 기준이. 요즘에 스마트폰 안 가지고 다니는 사람 없죠. 얼마나 참 좋은 기계입니까? 이거는요, 상상도 못해요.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 우리 특별히 권사님들, 이거 상상이나 했어요? 에? 이십 년 전에, 삼십 년 전에 상상이나 한 거예요. 이 스마트폰 기계 안에 엄청난 과학과 지식과 정보가 담겨져 있어요. 그 기계적인 기술적인 거는 다 말로 할 수도 없어요. 그런데 그거는 누가 하냐? 그거 만든 엔지니어들, 연구원들, 이런 사람. 또 그 안에 깔려있는 이 그 많은 그, 어? 그 기술들, 정보들, 그거 여러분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저 김대수 권사 같은 사람들이 만드는 거예요, 그거. <laughs> 정보 이런 거예요. 어플 이런 거. 그런 사람들이 만드는, 연구원들이. 그럼 우리는, 우리는 뭐 하냐 하면요, 간단해요. 그 복잡한 기계를 우리는 몇 가지 매뉴얼대로만 하면 돼요. 그러면 이걸 얼마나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몰라요. 그 간단한 게 뭔지 아세요? 너무 쉬워요. 요즘에 스마트폰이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최신, 최신 상품은 더 비싼데, 아무리 비싼 걸 사더라도 이 매뉴얼을 지키지 않으면 안 돼요. 첫 번째 매뉴얼이 뭐겠어요?
충전해야 돼요. 충전. 아무리 비싼 기계라도 이 배터리가 다 방전이 되면 사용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귀찮아도 매일매일 충전해서 사용해야 된다. 이거 첫 번째 기준, 규칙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 전원을 켜야 돼요. 전원을 꺼놓으면 아무리 비싸고 아무리 잘 만든 기계라도 사용할 수 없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기, 규칙이에요. 세 번째는 뭐예요? 저는 지금도 신기한 게 뭐냐면 액정이에요. 액정. 하, 이 액정을 손가락으로 탁탁탁탁 치면 이게 다 된단 말이에요. 난 아직도 모르겠어요. 나중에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게 어떤 원리로 되는 건지. 손가락으로 그 액정을 터치하고 밀고 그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사용을 해야 된다. 이 손가락을 가만히 두고 있으면 아무리 비싸도 안 돼. 우리는 그것만 하면 이 어마어마한 과학, 과학과 정보가 담겨있는 이 기계를 들고 다니는 컴퓨터를 우리는 마음껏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나는 그거 싫어요. 나는 충전 안 해요. 나는 전원 안 켜요. 나는 액정을 손가락으로 터치 안 해요. 라고 하는 가장 기본적인 규칙과 이 기준을 따르지 않는다면 그 비싼 기계는 무용지물이에요. 요즘 식당에 가보면 저도 아직 <laughs> 적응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웬만한 식당들은 이제는 다 셀프, 셀프로 주문하게 돼 있어요. 기계로 다 탁탁탁탁. 아, 저는 아직도 그게 서툴러요. 우리 권사님들 잘하세요? 아, 우리 최, 최정희 권사님 오래간만에 오셨는데 너무. 최정희 권사님 잘하세요? 아, 역시 앞서가시는 권사님. <laughs> 저는 잘 못해. 아, 막 그래서 커피 한 잔을 먹어도 꼭 저는 이렇게 이거 좀 주문해 주세요. 이렇게 카드 주고 이러고 있는데, 자, 여러분, 내가 돈이 많아요. 막 주머니에 막 몇 천만 원, 몇 억을 가지고 있어요. 식당에, 그런 식당에 셀프 주문 식당에 들어가서 자리에 앉아 있는데 내가 주문을 해야 되는데 자리에 앉아서 삼십 분 한 시간을 기다리는데 아무도 음식을 안 갖다 줘. 주문을 받으러 오지도 않아. 그럼 화가 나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아, 내가 돈이 얼마나 많은데, 응? 나한테 주문도 안 받고 음식도 안 갖다 주고. 여러분, 사람들이 다 웃는 거죠.
왜? 그 식당에 룰과 규칙이, 주문은 본인이 스스로 하세요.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은 햄버거 하나도 못 사 먹는 거예요. 요즘에 뭐 햄버거집도 다 혼자 하더만. 응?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이런 규칙, 기준, 규범들이 있고 이거를 지켜야 나도 행복하고 너도 행복하고 질서가 생겨요. 그런데 이것만이 아니에요. 이것을 넘어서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기준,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시니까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규범과 규칙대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딱 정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물고기는 물속에서 살아야 해라. 니네가 아무리 똑똑하고 잘났어도 니네는 물 밖으로 나오면 횟감이야. 우리 온유 회 좋아하니? 아, 오늘 잘했으니까 회 사달라 그래 아빠한테. 응. 물고기를 물 밖으로 잡아내야 회를 처먹죠. 아, 나 여기 답답해서 못 살겠어. 나는 새로운 세계를 향하여 나갈 거야. 그리고 물고기가 물 밖으로 튀어나와요. 그 순간에 걔는 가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기준과 규칙을 위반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 물고기만입니까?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 그런데 우리 인간은요, 너무 어리석어요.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정한 대로 살아야 행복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신약 구약 성경 육십육 권을 성경이라고 부르는데, 이 육십육 권으로 딱 정해져 있는 이 성경을 다른 말로 정경 이렇게 불러요. 한번 해보세요. 정경. 예. 정해진 성경이다 이거예요. 근데 영어로 말하면 이 정경이 캐논이에요. 캐논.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이거 카메라 브랜드 이름이 아니고 한번 해보세요. 캐논. 예. 이게 무슨 뜻이냐면 표준, 규범, 법규, 법칙이라는 뜻이에요. 캐논이라는 뜻이. 그 성경을 정경, 캐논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원래 예, 초대교회 시절에는 예, 이런 정경, 정경으로 택해진 육십육 권의 말씀 외에도 많은 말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말씀들을 어, 이 정경에 들어오지 못한 말씀들을 외경이라고도 부르고요. 또 이거는 말씀의 가치가 없어, 이런 거는 위경 이렇게 불렀던 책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에이디 삼십구 년 카타고 회의에서 이 정경 육십육 권의 말씀이 성경으로 딱 정해진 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많은 기준과 법칙과 법규가 있지만 하나님에게 생명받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인간들은 바로 이 표준, 이 규범, 이 법규, 이 법칙을 따라 살아가야 행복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가 있다. 이 얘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다시 한번 읽을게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여금 유능하게 하고 온갖 선한 일을 할 준비를 갖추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은 설교 시간이 짧아요. 자, 이 성경 육십육 권 말씀을 다 설명드리려면 몇 달을 해도 못해요. 자, 그럼 이 육십육 권의 성경 말씀을 어떻게 내 삶의 기준으로 삼아야 되느냐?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캐논, 정경, 하나님의 기준이 그럼 뭐냐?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기준이 뭐냐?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이냐, 아니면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삶이냐. 이것이 우리 인생의 행복과 불행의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다시, 여러분, 내 삶의 만족함과 행복감과 기쁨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정하신 기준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함께 하시지 않느냐. 이게 기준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이런 것을 찾으려고 그래요. 원해요. 되기를 원해요. 이루어질 거라고 믿어요. 왜? 내가 똑바로 살면, 내가 열심히 하면, 내가 잘하면, 내가 능력이 있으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그거 아닙니다. 음, 제가 마지막으로 요 얘기 하나 소개해드리고 오늘 말씀 마쳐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좀 오래됐어요. 케냐, 아프리카 케냐 마사이족의 선교를 갔던 적이 있어요. 선교 여행을 갔는데 여러분 티비에서도 보셨을 거예요. 이 마사이족들은 전사들이에요. 그러니까 어, 화살을 가지고 창 가지고 사자를 잡는, 아, 그래 무시무시해요. 이 사람들이 사는 삶의 현장을 가보면 어, 이 소똥으로다가, 그들은 가축을 키우면서 살거든요. 소똥으로다가 소똥을 말려서 그걸 진흙과 이렇게 비벼가지고 그걸로 집을 져요. 우리는 아, 더러워 이렇게 하지만 그게 그들이 재료예요. 그리고 움막 같은 그 안에서 밥도 해먹고 잠도 자고 온 가족이 같이 살아요. 제가 그 소똥 집에 들어가서 하룻밤을 그들과 함께 잠을 자봤어요. 얼마나 고생했는지 밤 한 잠도 못 잤어요. 막 벌레가 나오고 막 빈대가 막 속으로 기어 들어오고, 하, 도무지 우리는 이걸 상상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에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그 안에서 나무로 불을 피워서 거기서 음식을 해먹는데 연기가 빠져나가지 않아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룻밤 그곳에 있었는데요, 아주 그 연기에 훈제가 되는 거예요. 그때 입었던 옷들이요, 집에 와서 또 돌아와서 빨리 열 번을 빨아도 냄새가 안 빠져. 나중에 결국 버렸어요. 그런 곳에서 살아요. 그런데 그들의 주식은 가축에서 짜낸 우유 한 잔을 마시는 거예요. 짐승을 사냥해서 어, 성공한 날은 그 짐승의 피를 우유에 섞어서 먹고요. 평상시에는 이런 계피가루 같은 거 이런 거 좀 이렇게 뿌려서 그 우유 한 컵을 먹는 게 하루 식사인데 너무 행복한 거죠. 아이들이 너무 행복하는 거죠. 그런 환경에서 살면서도 그들은 얼굴에 짜증을 내거나 서로 싸우거나 이런 게 없어요. 왜냐하면 그들의 사회적인 기준이 바로 그렇게 살아가는 동안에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기준이, 규범이 그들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저는 우리, 우리 교회가 창립 십팔 주년을 맞으면서 오늘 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어떤 기준으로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고 우리 교회가 앞으로 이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어떤 기준을 가지고 나아갈 것이냐. 별의별 강의도 많고 별의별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방법론도 많고, 그런데 제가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리 연구를 해봐도 답이 없어요. 오늘 그런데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 싶은 하나님의 뜻은 아, 성경에 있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는구나. 할렐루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랬기 때문에 무에서 개척한 교회가 여기까지 십팔 년 동안 하나님 인도함을 받았고, 앞으로도 오늘 이 교회 지체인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기준대로만 하면, 그 규범과 규칙 안에만 있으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 교회가 나아가는 모든 나아감 속에 비뚤어지지 아니하고 우리는 캐논된 하나님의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만 바라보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여러분의 가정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린이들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말씀대로만 나아가면 우리 어린이들 중에서 이 세계를, 이 역사를 바꿔놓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올 수 있다는 믿음 가지고 이 기준에서 벗어나지 않고 우리 힘차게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